예, 20번 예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20번 예제 있죠. 이거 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오랜만에 재밌는 거 하나 나왔네요. 지금 R135 보이시죠? 이거 지금 R135는 보이는데 여기 시작점하고 시작점은 나와요. 왜냐하면 이게 파이가, 여기 파이가 100이거든요. 시작점은 이렇게 따가 보면 여기 나오거든요. 근데 이 끝점이 안 나와. 끝점이. 예, 끝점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그리는 거 한번 해볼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int가 되는 건 요거 파이 30 있죠. 30. 30이 이쪽 원에 닿는다라는 그 전제 조건이 있어요. 이거 이 사각, 이 원 있죠. 자, 그래서 그거를 좀 유의해야 돼요. 요거 파이 30짜리가 여기 안에서 보면 이거 말고 요게 제일 크잖아요. 그죠? 요게 이 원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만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요거 지금 이게 떨어지는 거리가 나오면 참 좋은데 그게 없거든요, 지금. 자, 그러면 이게 지금 100짜리니까요. 일단 100짜리부터 시작할까요? 자, view 나눠주고요. 시각화해서 viewport 구성을 4개 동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평면 해주시고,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얘는 정면도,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얘는 우측면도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그릴 겁니다. 자, 여기서 그릴 건데요. Z enter A enter 한번 해주시고, 자, L 그릴게요. 자, L로 어떻게 요렇게 싹 그릴 건데, 이게 총 얼마? 이게 총 길이가 116이죠. 여기서 얼마? 116짜리로 하나 딱 그려놓고요. 됐죠? 그 다음에 offset으로 50을 줄게요. 자, 요렇게 해주시고 요렇게 해주시면 되죠. 자, 그러면 여기 얼마입니까? 요게 38이잖아요. 그리고 중간에 센터선 나와 있으니까 좌우 완전 대칭이죠. 그러면 이제 L로 그려 놓으시고요. 38의 절반 offset 얼마? 19. 이렇게 보내주시고요. 됐습니까? 자, 그래 놓고요. 그 다음에 이거 그 R135짜리 원 있잖아요. 그거를 자, 제가 어딘지는 상관없겠지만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얼마짜리? 135짜리 딱 그렸죠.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여기에 단타니까 이거는 상관이 없는데, 다니까 지금 이게 얼마? 파이 3짜리랑 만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offset 15로 올려주면 보입니까? 이렇게 여기 딱 만나는 거 보이죠? 이 만나는 점이 어디로 와야 된다? 일로 와야 돼요. 자, 그럼 M enter 하고, 요거 좀 늘려줄게요. 안 만나니까 늘려주면 M enter 하고 이 친구 있지, 이 친구 클릭하고 엔터, 여기를 쫙 이렇게 갖고 와야 돼요. 이렇게 갖고 오면 여기 만나죠. 그죠? 요렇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거 요것만 아시면 나머지는 크게 어렵지 않게 이제 마무리가 돼요. 예, 그러면 여기에 물로 선으로 하나 쫙 이렇게 하나 딱 그려주시면, 자, 트림으로 잘라주면 되겠죠?
원 여기 쫙 잘라주고요. 여기 가여원 잘라주시면 이걸로 끝났어요. 예, 해주시면 이렇게 끝났죠. 엄마야, L. 예, 뭐 그렇다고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었죠. 예, 그리고 놓고 보니 또 쉽네요. 예, 돌려주시고 MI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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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전체적으로 다 뒤집어 주시고요. 자, 됐습니까? 이렇게. 만약에 좀 그거 한다면 이 원이죠. 이 원의 중심을 요 센터 선상에 어딘가 있다고 넣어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치수들은 뭐 M2가 그렇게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요 센터 선에서부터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치수기입을 넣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센터 선상에 이 원이 있다라고 되거든요. 맞죠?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요 양쪽 떨어지는 건 68이니까 34죠. offset 얼마? 34 해서 이렇게 꺼주시면요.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밑에는 필요 없어요, 솔직히. 이제 뭐 반 만들어서 돌리면 되니까요. 그쵸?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TR 엔터 엔터 하시고, 자, 밑에 다 날려주시고요. 자, 여기도 필요 없고, 여기도 이제 뭐 다 지우면 되죠. 여기도 뭐 여기는 이제 벌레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지워줄게요. 지워주시고, 이제 끝까지 가는 거 요 작은 지름이 파이가 18이니까 9, offset 9로. 요 밑에 건 처음에 116을 맞춰놓고 왔기 때문에, 예, 이렇게만 꺼주시면 됩니다. 예, 쉽죠? 그죠? 요거는 요건 놔둘까요? 엔터. 나중에 위치 잡기 좀 귀찮으니까요. 아예 여기서 저것도 그려놔 버릴까? 아니다, 마. 놔두자, 마. <laughs> 됐죠? 예. 열어놓으시고요. 이 선도 지워버리겠습니다. 지워버리시고, REG로 얘들 다 합쳐주시고요. <coughs> 자, 이렇게 보시면, 예, 요런 형상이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회전 해서 회전으로 이 친구 클릭해 주시고 엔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60도 싹 다 돌려주면 이렇게 형상 나오죠. 2D 와이어만 개념을 한번 볼까요? 그럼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되셨죠? 이렇게 주시면은, 예, 크게 어렵지 않게 완성이 됐습니다. 예, 쉽죠? 자, 그러고 나서 보면 요놈아는 아무리 봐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여기에 딱 원의 접점으로 닿는 거기 때문에 요건 딱 그리셔가지고 나중에, 예, 그거 붙여주시면 되죠. 그죠? 예, 볼까요? 예, 요렇게 해주시고요. 요 측면에서 바로 그릴게요. 지금 여기 R이 20이잖아요. 그러면 C 엔터 하시고 여기 20짜리 원 그려주시고요.
예, 그리고 L로 이렇게 4분점, 4분점 이어주시고, R 20짜리 맞죠? 20짜리. 그 다음에 센터에서부터 70, 요거 얼마? offset 70. 제가 원래는 큰 데서부터 많이 시작을 하는데, 됐죠? 자, 지금 요게 좌우 거리가 얼마? 얼마? 요 70 나와야죠, 70. 그럼 여기 70이 돼야 되죠, 그죠? 뜨드드 선탁 그어주고 offset 얼마? 70. 아, 35 해야 되죠? 35로 얘도 보내주시고 얘도 보내주시고, 그러면 L로 어디? 이 끝점에서부터 여기 접점으로 요렇게 따주시고, 그 다음 여기도 끝점에서부터 여기 접점으로 여기 딱 따주시고, 됐죠? 자, 그 다음 요거 지워주시고, 이것도 필요 없고 요것도 필요 없고, TR 엔터 엔터 하고 잘라주시고요. EX 엔터 엔터에서 연장해 주시고, 엄마야, 엔터 엔터에서 연장해 주시고요. 여기에 원이 하나 더 들어가죠. 이게, 파이 18짜리. 이거 들어와야 되니까 저 C 엔터 하시고 여기 클릭해서 D 엔터 18 됐죠? 그리고 REG로 합쳐줘야 되죠. REG로 REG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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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쳐주시고요. 자, 돌출로는 전체 100 가야 되잖아요. 그죠? 100 값 씁시다. 100. 자, 돌출로 얘랑 얘 잡고 엔터 100. 됐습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나왔죠. 그죠? 이 상태에서 여기 이제 뭐 해주셔야 되고 차집합 넣어줄게요. 자, 차집합으로 덩어리 클릭 엔터, 안에 거 클릭 엔터 해주시면 구멍 뚫릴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쪽 부분이 안이 다 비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얼마 빕니까? 76, 아, 요 10이 떨어지고 요 거리는 76이니까 12, 12 하면 다 12, 10이네. 그죠? 자, 그러면은 L로 여기 중간 있죠? 중간 잡아서 선 올려주고, 여기 76의 절반이니까 35에 38이죠. offset 38. 38 하고 얘 나눠주고 얘 나눠주고, 그 다음에 L로 여기서 쫙 꺼가지고 offset 얼마? 12 줄게요. 제가 이렇게 하는 얘기는 뭡니까? 잘라내겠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SLICE 엔터 하시고 얘 뭐를 얘 잡아서 엔터, 여기랑 여기 잘라주시고, 그러면 자원 날 쪼개졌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요거를 어디 여기랑 여기서 잘라주시고, 됐죠? 또 안에 거 있죠? 안에 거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빈 잘라주시고, 그러고 나면 이제 선 필요 없죠? 드드드드드. 그럼 요 안에 것만 쏙 지워주시고, 요거 나머지는 또 합쳐줘야 됩니다. 그러면 합집합으로 요거랑 요거랑 요거 딱 해주시면 끝. 됐습니까? 지금 그러면은 요게 정센터에서, 아우, 이거 계산하기 왜 싫어. <laughs> 자, 그러면, 예, 요거 있죠. 예, 요거 이제 갖다 놔야 되니까. 예, 자, 보세요. 요거를, 자, 요거를 M 엔터 자, 이거 보세요. 제가 물로 2D wireframe 놓고요. 자, 요 선의 끝에서부터 L로 이 원의 중심에서부터 이 원의 중심까지 양쪽 끝에 선 하나 껐어요. 요거 뭐 전 그거 좀 색깔 좀 바꿀까요? 이거를 색깔 좀 바꿔주고, 네, 색깔 좀 바꿔줄게요. 어디 갔노? 보면, 예. 네, 카톡이 좀 오네요. <laughs> 자, 여기서 색상 있죠? 엄마야. 색상 요거를, 이거 요즘 바꾸고 나서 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아, 바꾸고 나서는 많이 안 해봐가지고요. 조금 헤맵니다. 바꾸는 게 왜 안 되노? 잠깐만요. 주체, 아, 그냥 할게요. 예, 그 다음에 요것도 요 앞쪽이죠. 여기 중간에서부터 어디까지? 여기 끝에 있는 원의 중심까지 꺼주시고요. M으로 이제 옮겨주시면 돼요. M으로 요 친구 클릭하고 엔터. 요 중간에 끄었던 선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 중간에 끄었던 점 있죠? 선 중심에다 딱 갖다 주시면 그냥 일치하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끝납니다. 예, 개념으로 놓고 볼까요? 2D wireframe을 개념으로 놓고 보시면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끝나니까요. 예, 어렵지 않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어쨌든 수고하셨고요. 예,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